16번입니다. 사다리꼴 ABCD에서 AD, EF, BC가 평행이고 점 P는 BD와 EF의 교점일 때 EF의 길이를 물었습니다. 자, 평행선을 우리가 원래 앞에서 이제 평행선을 그어서 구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이거는 평행선이 아니라 대각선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입니다. 자, EP 길이는 요 삼각형에 닮으면 쓰면 되죠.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. 자, 그러면 닮은 비가 2대 5입니다. 그죠? 자, X, Y라고 할게요. 자, 밑변이니까 작은 거, 큰 거 순으로 하셔야 됩니다. 2대 5는 X 대 5가 되겠죠. X 대 5. 자, 후항의 값이 같으니까 전항의 값도 같아져야 됩니다. X는 2가 되죠. 자, 오른쪽 삼각형은 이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을 쓰면 되겠죠. 자, 이번에는 자, 이게 3대 2면 여기도 3대 2가 되는데 닮은 비가 3대 5입니다. 다 뒤집어지는 거예요. 3대 5. 자, 왼쪽에서 2대 5 썼다고 해서 오른쪽에 2대 5 쓰시면 안 되고요. 자, y 대 10입니다. 자, 후항이 2배가 됐죠. 그러면 전항도 2배가 돼야 된다. Y는 3의 2배, 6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x 플러스 y를 하면 EF 길이가 되니까 2 플러스 6이라서 8이 답이 되겠네요. 8이 답이 됩니다.